네, 오늘은 복음의 안경 쓰고 스물아홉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행복을 바라보니입니다. 행복을 바라보니 성경은 행복에 대하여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행복이 사람들의 궁극적인 삶의 목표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다들 행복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어떠한 상태입니까? 행복하십니까? 물론 행복의 정의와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사람마다 그 대답이 다를 수가 있는데요. 국어사전에는 행복을 생활에서 충분한 만족과 기쁨을 느끼어 흐뭇함 또는 그러한 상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기준을 볼 때 어떻습니까? 제가 모든 사람들로부터 대답을 들어보지는 않았지만 아마 백이면 백 행복하지 않다고 대답할 것입니다. 아니, 이렇게 대답해야 맞는 것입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물론 잠깐은 삶 속에서 기쁨과 만족함을 느껴 흐뭇할 수는 있으나 이것이 항상 유지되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을 벌면 행복할 줄 알아서 돈을 벌었습니다. 그런데 그 행복함이 얼마나 갑니까? 살다 보면 얼마 못 되어 그 돈 벌음으로 말미암아 온 행복감은 사라져 버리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저 사람과 결혼하면 행복할 줄 알아서 저 사람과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그 행복함이 얼마나 갑니까? 살다 보면 얼마 못 되어 그 사람과 결혼함으로 말미암아 온 행복감은 사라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복한 삶을 원하는 인생들의 삶은 불행한 것입니다. 그 원하는 행복을 끝내 맛보며 누리지 못하고 결국 죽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불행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사람이 한번 죽은 다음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심판은 이 땅에서 살 동안 지은 죄들에 대한 심판입니다.
여기서 지은 죄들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 그러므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산 것들, 즉 내 의로 산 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심판을 받고 모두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으로 떨어져서 영원한 죄의 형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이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인생들의 참 행복은 무엇이냐? 예수를 믿고 죄사함 받는 것입니다. 죄사함 받는 거예요. 죄사함 받는 것이 정말 행복한 겁니다. 로마서 사 장 육 절부터 팔 절입니다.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복은 행복을 말하는 거예요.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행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이게 행복이라는 거예요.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행복하고 이 말입니다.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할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께서 너 죄 없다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자는 진짜 행복한 자라는 거예요. 여기 분명하게 말씀했습니다. 불법이 사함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할 자가 한마디로 말해서 행복한 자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죄사함 받지 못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불지옥에 떨어질 것인데 이것으로부터 건짐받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이 땅에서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이러이러하면 행복하겠다 라고 하는 행복은 참 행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혹 그런 일이 이루어져서 사람들에게 나는 행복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도 나를 보고 너는 행복하겠다 라고 말해줘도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얼마 뒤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질 운명인데 그 마음이 어떻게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모든 일이 잘 풀려도 이상하게 마음속이 시원하지 않고 답답하고 두려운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형언도를 받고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는 사형수에게 그 어떤 일이 행복한 것이겠습니까? 사면받는다는 소식 외에 말입니다. 사면. 사형수에게 가장 행복한 순간이 뭐예요? 너는 사면이다. 이거 외에 사형수에게는 행복한 게 없어요. 그러므로 죄와 허물로 지금 사망 아래 있는 인생들에게 최고의 행복한 소식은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했다고 하는 이 소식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때, 구주로 믿을 때 죄사함을 받고 영생을 얻어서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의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예수 믿는 자들은 죄사함 받았기 때문에 지금 죄에 대해서 심판하는 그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하고 예수님을 그 마음의 구주로 영접한 자가 참 행복한 사람인 것입니다. 아직까지 예수 믿지 않으신 분들은 그러므로 꼭 회개하고 예수님을 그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세요. 그 순간 바로 여러분들은 행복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여러분들은 지금 행복한 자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믿는 자들은 이러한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행복을 찾아서 여기저기 헤매는 그런 세상 사람들의 삶이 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행복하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꽝꽝꽝입니다. 그건. 어떻게 보면 행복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행복하기 때문에 사는 삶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예수님 한 분 외에 그 무엇이 나에게 행복을 줄 것이라고 꿈도 꾸지 말아라 이 말씀입니다. 아, 저 사람이 나에게 행복을 줄까? 저리 나에게 행복을 줄까? 저기 가면 행복이 있을까? 하고서 이 사람을 사귀거나 이 일을 하거나 저기 가지 말라. 그 사람 만나봤자, 그 일 해봤자, 저기 가봤자 행복 없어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온 인류의 유일한 행복이 되십니다.
그런 것으로 말하자면 믿는 우리들은 이미 행복한 자가 된 줄 아시고 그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에게 죄사함 주시고 영생 주신 구주 예수님께 감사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제 성령을 따라 행하시길 바랍니다. 예수 믿을 때, 그러므로 행복한 자가 되었을 때 우리 가운데 오신 성령 하나님을 따라 사시라 이 말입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참 행복하게 된 자로서 날마다 주님이 주신 그 행복감으로 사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믿음으로 참 행복하게 된 자들이 삶 속에서 행복감 없이 사는 이유가 딱 하나인 것입니다. 성령 인도함 따라 살지 않을 때. 그러면 육신의 소욕을 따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육신의 소욕을 따르고 있는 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상태입니다. 그 심령이. 행복감 없어요. 행복을 못 누려요. 그래서 이 세상에 없는데 행복을 찾아 삽니다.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 그 예수님이 이미 주신 행복을 누리려고, 누리게 하시려고 우리 안에 오신 성령 인도하심을 따르면 그럼 뭐예요? 그 증거가 뭐예요? 우리 마음에 주님이 주신 행복감으로 가득 차게 되는 거죠. 내가 지금 성령의 인도함을 받느냐? 어떻게 합니까? 내 속에, 내 속에, 내 환경의 어떠함으로 말미암는 게 아니라 내 속에 주님이 주신 그 행복감으로 가득 찬 상태, 지금 내가 성령 인도함 따라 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성령 인도하심을 따른다는 것은 우리의 염려는 물론이고 우리 삶의 모든 주권을 주님께 맡길 때 오는 마음의 소원함을 따라 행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너희 안에 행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령님을 따라 행하면 장차 갈 하나님 나라의 평강과 희락이 우리 심령에 가득하게 되어서 이제 우리는 말할 수 없는 행복감에 젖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내 주위 환경이 환난이더라도 말입니다. 아유, 나는 그냥 지금 환경이 여러 일로 말미암아 나는 행복하지 못해. 믿는 우리들에게는 핑계입니다. 그건 정답이 아닙니다. 아무리 내가 지금 어려운 일을 만나더라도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이분께서 주시는 그 소원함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행해 보십시오. 갑자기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주신 그 행복감이 그냥 그 평안이, 그 기쁨이 그냥 넘쳐서 입술에 감사함으로, 지금 환난인데 즐거움으로 그렇게 주님을 찬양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항상 그러므로 행복감에 젖어 항상 구원의 예수 그리스도만 자랑하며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